안녕하세요. 월요일 오늘의 아침 묵상입니다. 요즘 요한복음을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곁에 계심을 더 깊이 느끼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리 사랑하는 모든 꿈의 성도님들 삶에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서 삶을 채우는 그런 복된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전에 동물원에 한 코끼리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 코끼리는 태어날 때부터 동물원에서 자랐고 또 이 조련사의 지도로 사람들에게 멋진 쇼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코끼리가 하루는 이 동물원 우리에서 놀다가 살짝 그 동물원 우리를 건드렸는데 그 동물원 한쪽 모퉁이가 와르르 무너진 겁니다. 그리고 또 한쪽을 건드려 보니까 또 그곳이 무너지고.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코끼리의 덩치가 매우 크기 때문이죠. 근데 이전까지는 스스로를 제한한 겁니다. 아, 나는 이 우리에 있어야 하고 나는 힘이 강하지 않고 나는 이곳을 벗어날 수 없어. 나는 여기에 머물러 있어야 해. 하지만 자신을 이 제한된 그 상황에서 그 제한선을 넘어보니까 너무 신이 나는 거죠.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무한한 힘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숨겨져 있던 자신의 힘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적인 생각과 기준으로 나를 제한하면 우리는 온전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때 세상의 가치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나를 볼 때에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본문에서도 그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나사로의 죽음을 보고 많은 이들이 슬퍼했습니다. 그러나 이 부활의 소망, 그 일을 가능하게 하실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고백하며 이 일을 가능케 하신 주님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이 놀라운 광경을 경험하는 이 장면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을 향해 어떤 제한적인 믿음을 보인 자들이 등장했다라는 것입니다. 삼십육 절과 삼십 절에는 유대인들이 등장하는데 예수님의 능력을 제한합니다. 의심합니다. 아니, 이 시각장애인의 눈을 뜨게 하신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는 죽지 않게 하실 수 없었을까?
이 마르다도요, 예수님의 권능은 인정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했지만 본문에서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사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시선, 시선이, 그들의 시선이 현재 혹은 과거에 머물러 있다. 썩어 있는 시체처럼 현재의 현실이 눈에 더 훤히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것에 매여 있으면 하나님 안에서 성장도 성숙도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도 온전히 누릴 수 없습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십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제한적 믿음에 벗어나서 온전한 믿음으로 나를 보아라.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진다. 나를 바라보아라. 나를 온전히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아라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으로 인해 우리들의 믿음이 제한적인 형태로 바뀌지는 않았나요? 온전한 믿음이 끊어지고 단절되고 그리고 그 자리에 의심이 자리 잡지는 않았습니까? 시선이 문제에 맞춰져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에 보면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제한된 믿음으로 반응하는 자들과 다르게 하늘을 보며 주님, 내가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제한된 그들과 다른 반응을 보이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가진 어떤 제한된 생각의 틀, 제한된 의심의 틀, 관념의 틀을 깨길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여러분, 진정한 역사는 주님을 바라볼 때 나타납니다. 예수님은요, 삶으로 그것을 보여주셨죠. 제한된 상황과 생각을 깨고 그리고 하나님을 보아라, 나를 보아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상황이 지나고 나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확신을 가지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십삼 절과 사십사 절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니라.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라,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제한된 믿음이 아닌 확실한 믿음으로, 확정된 믿음으로 선포하셨습니다. 나사로야, 일어나라. 여러분, 온전한 믿음을 가진 자는요, 큰 소리 쳐도 됩니다. 여러분, 큰 소리 치셔도 됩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큰 소리 칠 때에, 우리가 큰 믿음으로 큰 소리로 선포할 때에 반드시 큰 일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일들을요, 단순히 이뤄가시지 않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칠 장에서도 이 마른 뼈를 살리시는 장면이 등장하죠. 그런데 여러분, 마른 뼈가 살아나는 것 자체가 신비한 일이지만요, 그 이상으로 더 위대한 일들이 이루어가십니다. 그저 살아나게 하시는 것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죠. 에스겔서 삼십칠 장 십 절에 보니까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아니, 마른 뼈를 살리셨는데 그 마른 뼈가 무엇이 되었습니까? 큰 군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군대가 되었다고요. 여러분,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이, 이러한 축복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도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살아나는 것을 넘어서서 군대가 되게 하시는 그 위대한 역사를 이루시는 일들을 우리 모두가 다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 제한된 믿음에서 벗어나서 실제적인 축복과 은혜, 역사를 누리시는 사랑하는 모든 꿈의 가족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제한된 믿음을 벗어던져버리고 온전한 믿음, 온전한 신뢰로 주님 바라볼 때에 실제적인 놀라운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기적의 주인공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의심의 먹구름 거두게 하시고 밝은 빛을 비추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를 부르신 신실하신 주 하나님, 그 인도하심 믿음으로 따라가리. 나를 부르신 신실하신 주 하나님, 그 인도하심 믿음으로 따라가리. 나의 힘과 방법 모든 것 내려놓고 믿음으로 주만 따라가리. 나의 작은 믿음 나의 삶 작은 걸음 오 주님 사용하소서.
나를 부르신 신실하신 주 하나님, 그 인도하심 믿음으로 따라가리.
나의 힘과 방법.